안녕하세요. 레드존 비디오입니다. 요즘 전기차 화재 때문에 참 시끌시끌하죠. 얼마 전 소방청에서 전기차 화재 통계를 발표했습니다. 2021년 24건, 2022년 43건, 2023년 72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운행 중 발생한 화재가 48.9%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국내에서 전기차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유명한 채널 오토기어에서 이 통계는 순수 전기차가 아니고 하이브리드랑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포함된 수치라고 말씀하셔서 의아했습니다. 제가 알기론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엔진이 탑재돼서 내연기관 화재로 분류되거든요. 궁금해서 소방청에 직접 전화했고요. 소방청의 답변은 다음과 같습니다. 같이 들어보시죠.
하이브리드 차량 엔진을 달고 있는 거는 전기차 포함 72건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내연기관에는 엔진룸으로 가동되는 하이브리드, 전기차를 뺀 나머지는 다 내연기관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즉 소방청의 전기차 화재 발표 자료는 순수 전기차, 내연기관차와 하이브리드 PHEV는 모두 내연기관차 화재로 분류됩니다. 참고하세요.